OX 퀴즈 당뇨병에 관한 오해와 진실.
당뇨병은 단 것을 많이 먹어서 생긴다.
아, 단 것을 많이 먹어서 생긴다. 예, 예.
마음의 결정하셨어요?
예, 예.
가이! 뭐예요?
네, 우리 백정희님만 O를 두고 다 X를
오.
네,
드셨어요.
네.
최정훈님 왜 X예요?
당뇨병은 그 아까 전에 얘기하셨다시피 인슐린 관련해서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발병하는 질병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분 많이 아시네.
오, 그러니까요.
아, 네.
예.
<laughs>
나하고 같은 X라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아,
네.
그다음에 백정희님.
당뇨 하면은 일단 당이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긴 하죠.
그래서 단 걸 많이 먹으면 당뇨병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렇게. 오. 물론 당뇨의 단계 안 좋은 거는 확실하나 단 거를 많이 먹어서 당뇨병에 걸리는 건 저도 아닌 것 같거든요. 우리 최정우 씨하고 같은
네.
네.
생각으로. 네. 김민희 씨는?
자, 그래서
저는 초콜릿을 안 먹어요, 평소에. 그런데도 살짝 지금 느낌에 당뇨병이 오고 있다는 걸 느껴서 저는 정말 단 거를 안 먹거든요.
오. 오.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
자, 정답은요?
자,
네, 정답은 X입니다.
X.
그렇습니다. 네.
다 상식이 굉장히 많으신데 사실 이 질문은 우리 환자분들이 저한테 굉장히 자주 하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당뇨는 당보다는 오히려 지방 쪽이랑 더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머.
지방이요?
네, 지방이 뭐 체내 염증 수치를 좀 높이고 그게 나중에 인슐린 저항성으로 연결이 되면서 세포가 인슐린 신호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쪽으로 가게 되거든요.
왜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당은 사실 우리 몸에 굉장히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당뇨병에 걸리면 뭐가 문제냐면 당이 일정 수치로 우리 혈액 중에 당 수치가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그 수치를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혈당이 확 높아진다든지 갑자기 혈당이 훅 떨어진다든지 그렇게 혈당의 수치 조절이 안 되는 걸 당뇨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당 자체를 너무 이제 꺼리거나 아, 단 건 절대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당 중에서도 좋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선별해 드시고 이렇게 당 떨어지고 어지러우실 때는 단 거 좀 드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
아, 괜찮구나.
그렇군요.
네.
무조건 단 거를 먹으면 안 된다 그건 아니군요.
아닙니다.
오.
걔 먹고 싶을 때는 먹어야지. 먹어야 돼.
네.
몸이 원해서 하는 거니까요.
예.
네.
꽃감도 먹어야 돼.
<laughs>
수정과도 먹어야 돼. 식혜도 먹어야 돼.
오래 앉아있는 습관이 당뇨병을 부른다.
하!
어? 앉아있는 습관이요?
아니, 이건 뭐 하나, 둘, 셋!
어?
아이!
어? 어?
뭐야?
저랑 우리 백장인님만 O를 들고, 예, 다른 분들은 X를 드시는데 선배님 다른 때보다 굉장히
또
되게 자신감 있게
자신 있으시네요.
꼭 앉아만 있다고 해서 당뇨병이 걸리나?
운동량이 부족해서 당뇨병에 걸린다. 근데 앉아 있는 거랑 당뇨병이랑 무슨 연관관계가 있는지 전혀 저는 이해가 안 돼서 그냥 저는
그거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X를 들었고, 예,
X를 들었거든요.
예.
우리 백장인님은요?
당뇨하면은 좀 움직여야 되니까 운동을 좀 많이 하는 사람이 당뇨병이 덜 걸린다고 생각하고
네.
아, 역시
있거든요.
그 참.
운동량 때문에.
네.
최정우 씨는 네.
네, 우리.
아, 네. 뭐 오래 앉아 있다 하더라도 뭐 중간중간 뭐 운동을 하거나 적절히 좀 움직인다면 별로 관련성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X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쵸?
저분 강남 병원에서 나오셨나?
아, 예.
의사분 아니세요?
어떻게 잘하시네.
예.
논리적이야.
예.
굉장히.
저는 그냥 제가 지금 생활 습관이 요즘 많이 앉아있기 때문에 몸이 나빠진 것 같아서 제 경우를 생각하고 O를 들었습니다.
정답은요?
네, 정답은 O가 맞습니다.
아, O예요?
O예요?
근데 사실 지금 말씀하시면서 오래 앉아있는 걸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활동량에 대한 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건데 사실
아,
아, 네.
해석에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좀 말씀하신 게 좀 그렇게 됐었는데요. 실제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오래 앉아있는 시간이 1시간 정도가 길어질수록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한 22% 정도 높아진다고 보고가 됐었거든요.
저희 서서 진행을.
아, 그러니까 활동량이 없이 이제 가만히 있는 자세가 안 좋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예, 예.
계속 움직여줘야 된다는
오.
그렇죠.
말씀이신 거죠?
그래서 뭐 누구나 일을 하면서 앉아 있긴 하지만 사실
네.
아,
이걸 쭉 장시간 길게 앉아 있는 게 이제 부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활동량 자체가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근육은 빠지고 적어지겠죠.
그냥.
그리고 체지방이 누적이 되고 축적이 돼버리니까 몸 내부 입장에서는 체형이나 비만의 문제도 있지만 그 외에도 말 그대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슐린이 작용할 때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맞아요.
하하.
활동량이 줄어드니까 몸 자체가 인슐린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몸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당뇨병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몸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네.
그렇군요. 적절한 운동이 꼭 필요하군요.
네.
네.
다음 문제 주시죠.
네, 당뇨 환자는 과일을 먹으면 안 된다.
아, 과일.
과일. 오, 네.
그 과일에는 전부 다 당 성분이 있거든.
그렇기는 한데. 들어보죠, 그러면.
아, 깍두시.
<laughs>
오.
그렇다고 좀 과일을 아예 안 먹는 거는 좀 아닌가 싶어서 그냥 잘 모르지만 X를 들었습니다.
그래, 영양 면에서도, 예.
그러네요.
예.
과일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또.
저는 최근에 그 입마름 증세랑 살짝 당뇨 증세가 있어서 엄마한테 얘기를 했더니 저희 친정엄마가 밤이고 낮이고 과일을 못 먹게 하더라고요. 그만 먹으라고 어머니께서.
어머니께서,
근데 저희 엄마가 맞는지 안 맞는지 이것도 궁금하네요, 선생님.
김민희 씨한테. 예.
네.
정답은 X입니다.
X예요? 선생님, O
네.
먹어도 돼요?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과일은 당뇨 환자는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당뇨 환자들은 정말 과일을 하나도 안 드시거든요.
예.
그러면 안 됩니다. 그게 아니라 적당하게 드시는 게 좋고 과일 안에는 비타민이라든지 무기질이라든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있기 때문에
아.
음.
과일을 절대 안 드시는 거는 아니고요.
어.
적당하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군요.
네, 제가 추천드리는 그 과일은 여러 가지 중에서 당 성분 지수랑 당질 함량이 낮은 사과, 체리, 딸기, 블루베리 등은 드시는 게 좋고요.
아, 다행이다.
네, 당질이 높은 바나나와 파인애플은 후식이나 간식이 아닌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거를 드시지 말라고 하는 거는 식사도 드시고 과일도 드시고 해서 칼로리도 높아지고 당 수치도 높아지고 이런 걸 우려해서 아예 그냥 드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들으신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너무 많이
식사 대용으로
이,
먹었네요.
바나나.
네.
예, 바나나?
차라리 밥을 먹을게요, 선생님. 밥을 먹고 바나나를 덜 먹겠습니다.
이 먹먹한 건 아니고.
알겠습니다. 네, 적당하게 먹는 게 중요하군요.
적당량으로 네, 드시면.
아니, 근데 사실은 그 당뇨병이 참 다스리기 힘든 질환이라고 하지만 잘 극복한 환자들도 많을 것 같아요.
환자분인데 이분이 하시는 일이라고 표현하면 되겠는데 스님이세요. 스님.
아.
아,
스님이셔가지고, 그러니까 이분은 보세요. 절에서 생활하시고 항상 산에 다니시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예, 맞아요.
활동량이 많으시죠. 운동량도 많으시고.
활동량 많고 운동량 많으시고 비만도 아니시고 고기를 안 드시잖아요.
그쵸.
아,
그죠?
맞아요.
맞다.
그리고 그 절밥이 진짜 정말 건강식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상태셨는데 갑자기 당뇨병을 진단을 딱 받게 되신 거죠.
왜 그런 거죠?
황당하죠.
응.
예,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는 이제 의사분을 만나셔가지고 이제 뭐 식단 관리하세요, 운동하세요라는 얘기를 들으셨는데 얘기를 듣고 나니까 본인이 하는 거에서 별반 차이가 없는 거죠, 사실은.
응. 그러네요.
이 본인은 관리를 잘하고 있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왜 당뇨병이 왔는지 이제 이해가 안 가시니까 황당도 하고 사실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이제 그런
응.
음.
상태에서 내원을 하신 케이스이셨는데, 이게 진료를 한방 좀 해보니까 이분이 갖고 있는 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사실 갖고 계셨어요.
어머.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좀 스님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스트레스가 있으신 게 있으셨고, 예, 그리고 이분이 체질적으로 타고난 기전 자체가 기본적으로 기력이 굉장히 좀 약한 부분이 있으셨어요.
스트레스군요. 아. 아. 아.
그래서 이 두 가지 항목 때문에, 그러니까 실제로 뭐 비만이나 혈압 이쪽은 아예 없으셨고요.
음.
그런 항목 때문에 당뇨병이 진행된 그런 케이스셨던 거죠. 그래서 침치료나 한약치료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받은 것들을 계속 좀 풀어내는 거죠.
하.
그리고 기운이 빠진 분들은 꾸준히 보강을 시켜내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당뇨가 혈당이 정상이 됐고 또 마찬가지로 몸 상태가 같이 좋게 개선된 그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당뇨를 어떻게 치료합니까?
근데 당뇨라는 게 단순히 비만뿐만 아니라 아까 스트레스나 기운이 너무 없는 거, 그다음에 막 몸에 열이 누적되는 거 이런 것처럼 다양한 이유들로 당뇨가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의원에서는 꼭 이제 중요한 관건이 이 사람이 왜 당뇨병에 걸렸는지를 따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한의학적인 진맥이나 진단을 통해서 몸을 체크를 하고요. 그래서 이 상태, 이 사람의 몸, 그다음에 당뇨가 생긴 상황들을 분석하고 거기다가 이제 뭐 혈액 검사, 소변 검사 이런 지표들을 같이 붙여가지고 몸을 딱 분석을 해내면 이 사람이 왜 당뇨에 걸렸는지 당뇨 유형이 나오게 됩니다.
음.
그럼 이걸 토대로 이제 당뇨병에 대해서 관리법이나 치료법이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결국 한방적인 개념은 이 사람이 당뇨가 걸린 이유를 찾아가지고 그 이유를 제거해주고 이것 때문에 몸에 문제가 생긴 거를 해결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결국은 당뇨가 걸리기 전 단계로 되돌리는 방향으로 치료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자, 당뇨 관리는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평소에 이 관리를 잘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TV왕진 주치의 특급 솔루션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하. 예.
주치의 솔루션 당뇨병 이렇게 관리하자.
어.
첫 번째 솔루션은요.
짜자잔.
당뇨 예방운동 식후 30분을 노려라.
아, 식후 30분 운동. 이게 중요한가요, 선생님?
우리가 혈당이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그때가 제일 높거든요. 그러니까 혈당이 확 높아지는 그 시기에 운동을 하게 되면 혈당이 높아지는 거를 막아줍니다. 사실 그게 인슐린이 원래 하는 역할인데 당뇨병 환자들은 성인형 당뇨의 경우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서 그 역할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운동을 해서 그 인슐린이 못하는 부분을 운동으로 우리가 보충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당뇨를 오래 앓으셨던 환자분들 같은 경우 저혈당에 빠지기 쉽기 때문에 혈당을 낮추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식전에 운동을 하시면 오히려 해롭거든요.
아, 오히려.
네, 그래서 운동을 언제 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꾸준하게 운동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 네.
그래서 하루 300칼로리 이상 소비하는 운동을 일주일에 3일 이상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 꾸준히.
네.
꾸준히.
당뇨병 앓고 계신 분들은 꼭 식후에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하군요.
네.
네. 그러면 다음 솔루션 알아보겠습니다. 자, 당뇨병 이렇게 관리하자. 두 번째 솔루션.
매일 1시간 이상 낮잠 금지.
어머.
1시간 이상 낮잠 금지.
아, 낮잠. 아, 낮잠 이게 사실 꿀맛인데.
여기 포인트인데. 여기 포인트야.
김희정 선생님.
음.
네.
제가 이 부분에서 크게 좀 찔리는 부분이 있는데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네, 저도 마음에 크게 찔리는 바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요즘 또 이렇게 나른하니 낮잠 자기 딱 좋은 날씨잖아요.
네. 그렇죠. 낮잠을 30분 정도 주무시는 건 괜찮은데요. 그 이상 주무시게 되면 우리가 밤에 숙면을 취하는데 방해가 돼서 문제가 되거든요.
그렇긴 해요.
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밤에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게 장기간이 되면 심혈관 질환 쪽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오, 그래요, 선생님?
네, 부정맥이나 고혈압이나 이런 쪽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그러니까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탄수화물이 몸에 축적이 잘 돼서 살이 좀 잘 찔 확률이 높거든요.
네.
잘 못 주무시면. 그래서 저녁에 잘 주무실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낮잠 잘 때는 알람을 꼭 맞춰놓고 자야겠네요.
30분.
1시간 안 넘게. 예.
아유, 그건 진짜 필요하죠.
네.
네, 답이 점점 나오고 있어요.
네. 한 2, 30분이면 딱 좋다.
네.
아.
자, TV왕진 주치의 솔루션 당뇨병 이렇게 이겨내자. 자, 세 번째 솔루션 보겠습니다.
네. 식전 토마토 또는 삶은 달걀을 하나씩 먹자.
아, 식전에 토마토나 삶은 달걀을 먹어요, 선생님?
먹자.
네, 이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당뇨 환자분들은 탄수화물이 이제 높아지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밥 양을 줄이려고 하시는데 이 식전이라고 하는 게 식사할 때 밥이나 현미를 먹기 전에 먼저 이 토마토나 삶은 달걀을 먼저 드시고 그걸 드신 만큼 밥을 좀 적게 줄여 드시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식사의 총량은 유지하면서 밥이라는 탄수화물을 좀 줄이고 단백질이나 식이섬유를 좀 높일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러네요. 순서만 달리해도 탄수화물을 조금 섭취할 수 있으니까 요거를 꼭 이게 염두에 두고 드시면
요건 할 수
아,
좋겠네요.
있을 것 같아요.
추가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저녁 시간에 과식을 하는 거, 그다음에 야식을 하는 부분들이 저녁 식후 혈당도 높이는데 이게 다음날 공복 혈당도 높이게 돼요. 자, 이거를 꼭 이제 금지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거는 뭐 건강한 분들이든 당뇨병 환자든 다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다 좋은데 그렇게 자기 전에 왜 또 땡기는 게 라면하고 저 짜장.
땡겨. 왜 이렇게 또 밤 되면은 또 TV에 뭐, 예, 먹방 방송하고 홈쇼핑에도 맛있는 거 밤에 많이 팔더라고요.
예.
또 먹고 싶어져서 이렇게 먹게 되죠.
<laughs>
마지막 솔루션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혈당 잡는 천연 혈당 조절 식품을 먹자.
오, 이런 천연 혈당 조절 식품이란 게 있나요?
먹자. 천연 혈당 조절 식품?
김한 선생님.
네, 오늘 제가 천연 혈당 조절식품을 가져왔는데요.
그래요?
한번
아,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예, 여기는딜라이브 TV 왕진
우와, 예.
네, 공개하겠습니다.
열어주세요.
짜잔!
짠짠.
이게 되게
저 다시 미역 다시마 더덕인가?
더덕인가?
네, 맞습니다. 더덕이랑 다시마가 되겠습니다.
아, 더덕
아,
네, 이제 가급적
다시마.
오,
우리가 이제 일상의 식단에서 이런 천연 혈당 조절식품을 드시자는 얘기인데요. 자, 먼저 더덕은 한방에서 양유근이라고 부르는데 이 양유근은 우리 몸의 폐 쪽을 중심으로 몸에 있는 수분을 강하게 보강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뇨가 걸리면은 체수분이 손실되고 소모되는데 그걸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아.
다시마는 곤포라고 부르는데 이게 식이섬유를 굉장히 많이 함유하고 있어가지고 혈당이 흡수돼서 빠르게 올라간 걸 막아줍니다.
아.
그리고 습담이라고 한방에서는 몸의 노폐물들을 이야기하는 게 있는데 그 부분들 배출을 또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혈당 조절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음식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럼 요걸 어떤 식으로 해서 먹으면 될까요? 그냥
사실은 방식을 탁 딱딱 정해놓은 것보다는 식단에서 이제 어떻게 넣어주시는 것 자체가 훨씬 더 중요하세요.
아.
근데 또 마찬가지로 제가 이 두 가지를 강조를 드리긴 하는데 이 두 가지만 먹는다고 다 좋느냐는 당연히 아니시고요.
네.
내 몸에 맞는 한도 내에서 좀 골고루 드시는 게 좀 더 유용하겠습니다.
저 더덕구이 맛있잖아요.
네. 너무 맛있죠.
근데 그렇죠.
고추장구이도 맛있고. 음.
근데 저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먹지 말라고 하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음.
예, 약재 중에서 몸의 열을 급격하게 증가시킨 약들이 좀 있거든요.
예.
음.
그런 약재들을 드셔가지고 몸의 열이 높아지면 특히 심장이나 간과 폐 쪽의 열이 높아지면은 또 이게 혈당 쪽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홍삼이나 특정 제품들에 대해서 당뇨에 좋다고 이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열이 많은 약재들은 대부분 당뇨를 악화시킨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건 꼭 주의하셔야 돼요.
제가 열이 많아가지고 저걸 못 먹어요.
그렇군요. 어. 그럼 안 드시는 게
네.
인삼, 홍삼, 뭐 저 더덕, 도라지.
좋.
네, 근데 더덕 같은 경우는 인삼이나 홍삼 같은 것과 달리 열이 많은 식품은 아니기 때문에 열이 좀 많은 분들도 좀 편하게 드시면 되겠고, 네, 네네.
아, 다행이네요.
괜히 남 좋네.
괜찮대요.
<laughs>
<laughs>
네.
대신에 더덕구이 같은 걸 드시면 우리가 양념이 좀 세지잖아요.
예.
더덕은 문제가 안 되는데 그 양념 때문에 혈당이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쵸.
아, 그리고 설탕이 들어가니까.
아하, 그렇구나.
네, 그래서 아까 요리를 드실 때 양념을 좀 주의하시는 게 더 중요하겠습니다.
어. 네.
네.
아니, 선생님, 근데 이제 이렇게 뭐 더덕이나 다시마처럼 당뇨병 환자들이 많이 먹어서 좋은 음식도 있는데 당뇨병 환자라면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될 음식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특히 술. 당뇨병 환자들한테는 더더군다나 술 한 모금도 마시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건 왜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 이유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소주 한 병이 403kcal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그냥 뭐 대충 생각해 보시지 마시고 밥 두 공기 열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어우, 어마어마하죠. 그냥 물인데.
그쵸. 그쵸. 칼로리만 높고 영양소가 없습니다.
아.
술에는. 그래서 우리 몸에 필요한 뭐 비타민, 무기질, 다른 어떤 단백질 이런 영양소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괜히 이제 열량만 높아지고 살이 찌고 그리고 술이랑 가장 관계가 있는 장기가 간이잖아요.
어.
그래서 술을 많이 드시면 일단 지방간이 생길 위험이 높고 그러면 그게 또 당뇨로 이어집니다.
음. 아.
그래서 굉장히 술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TV왕진 주치의들의 당뇨 맞춤 처방까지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당뇨병과 관련해서 시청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요.
모든 질병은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당뇨 전 단계 환자분들 그때부터 경각심을 가지고 조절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당뇨 전 단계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건강검진을 꼭꼭 챙겨서 받으셔야겠죠.
음.
그리고 연령이 높아지실수록 여러 가지 뭐 고혈압, 당뇨, 고지혈 이런 만성질환에 노출될 위험이 높기 때문에 2년에 한 번은 꼭 건강검진을 받으셔서 몸 체크를 확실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 당뇨는 완치가 어렵지만 꾸준히 관리를 하면 일반인처럼 건강하게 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당뇨병 앓고 계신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힘내시길 바랍니다.
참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한의사 김민정, 김한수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